이 주 동안 물 보충만 했던 수조. 석회질은 물이 줄어든 양을 나타내고 수초는 안정적으로 자라며 뻗어나가고 있다. 관리로 시작해서 관리로 끝나는 수초. 길게도 뻗어나온 유러피안 클로버를 달래줄 필요가 있다. 일주일에 한 번꼴로 보는 어항의 모습이 늘 새롭기만 하다. 아주 천천히 물을 뺀과 동시에 물을 채워 청소를 진행한다. 모래 같은 바닥재라 사이펀을 바닥에 꽂아 쌓인 찌꺼기를 빼내려 했는데 주변의 작은 돌들이 바닥으로 내려가 버렸다. 계산착오였나 보다. 이후엔 소극적인 자세로 물만 빼냈다. 여기저기 구석구석 해준다. 다른 작업을 위해 물을 덜 채운 상태로 멈춘다. 보다 보니 후경 수초들이 제법 많이 자란 것을 확인하고 잘라주려 한다. 이대로 두기엔 너무 답답하고 지저분해 보인다. 부추 같은 시페로스는 옆으로 잠깐 옮겨주고 세력이 많이 확장된 바코파 위주로 트리밍을 해준다. 수초용 고가위로 마디 부분을 자르고 핀셋으로 건져낸다. 오른쪽을 마무리하고 왼쪽도 손본다. 수초는 어렵지만 재밌다. 재밌지만 어렵다고 해야 할까? 예쁜 게 아니라 황폐한 사막이 되어버린 느낌. 역시 커트는 전문가에게 맡겨야 한다. 물을 덜 채웠던 이유는 석회질을 제거하기 위해서이다. 청소 작업 중 가장 먼저 하면 좋은 작업인데 까먹어버렸다. 스크래퍼를 넣기 어려운 구조라 칫솔로 구석구석을 닦아준다. 쓰던 칫솔을 사용할 땐 꼭 세척을 잘하고 쓰도록 하자. 치카치카를 끝내고 남은 물을 채운다. 막간을 이용해 자랑을 한번 해볼까? 드디어 유목 뒤편에서 미크란이 타고 내려오고 있다. 이 수조를 운영하며 제일 기쁜 순간이 아닌가 싶다. 위쪽에 데미지를 받은 수초도 다시 자리를 잡고 있다. 다른 수초들은 수질이 안정화됐는지 이끼도 없이 말끔히 잘 자라고 있다. 다른 것보다도 이 수조에 성가신 이끼가 없다는 게 너무나 신기하다. 유목 틈에 심어둔 미크란 담장은 더욱 풍성해지고 푸릇푸릇해졌다. 초보에게 쉬운 미크란 태무 꼭 한번 시도해보길 추천한다. 물생활은 어렵지만 그 난이도 덕분에 성취감이 높은 그런 취미인 것 같다.